우리가 주변에서 어, 자주 듣는 다짐 중에 하나가 나 다이어트 할 거야, 뭐 살 뺄 거니까 뭐 먹는 거 자제할 거야, 뭐 이런 다짐들을 되게 많이 듣죠. 그만큼 이, 어, 음식을 조절해서 살을 빼는 게 어렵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과식을 멈추고 싶을 때, 과식을 하기 싫을 때 어떤 생각을 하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, 과식을 하려고 할 때, 그러니까 뭔가 음식을 먹으려고 할 때 내가 이 배불렀을 때 그때 느끼는 짜증을 한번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배고플 때도 짜증나죠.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불러도 짜증이 나요. 근데 배고플 때의 짜증은 그래도 뭔가 기대감이라도 있어요. 아, 내가 맛있는 걸 먹겠구나, 그런 기대감이 있죠. 근데 배 부른 상태에서의 짜증은 내가 살찔 거라는 두려움마저 있어요, 추가로. 그러니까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내가 배부르니까 무기력해지고 힘이 없어지고 내가 뭘 하고 싶은데 지금 못하고 그냥 누워서 자고 싶고, 거기에 더해서 어, 내가 이러다가 또 살찌겠구나라는 두려움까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맛있는 음식을 앞에 많이 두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막 많이 먹을 것 같을 때 요 생각 꼭 하, 하자는 겁니다. 아, 내가 어, 배고플 때도 짜증나서 지금 마, 많이 먹으려고 하지만 내가 이렇게 많이 먹으면 분명히 짜증날 것이다, 이 생각을요. 저 같은 경우도 어, 맛있는 거를 뭐 먹으면 기분 좋고 좋죠. 사람들하고도 이야기하면서 먹고 하면 좋은데 너무 많이 먹으면 진짜 짜증이 나요. 내가 지금 저녁 먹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제 움직이기가 싫은 거죠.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. 그리고 또 <laughs> 정말 많이 먹으면 이제 어지럽기까지 하죠. 어지럽기까지. 그러니까 아, 그때마다 제가 생각을 해요. 아, 이게 배고플 때도 짜증나지만 배불러도 이렇게 짜증나는구나. 그래서 그 생각을 저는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좀 과식을 좀 줄이, 줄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뭐 다이어트를 하겠다라는 다짐을 막 계속 말하는 것보다는 중요한 건 그러면 과식을, 과식의 빈도를 좀 줄이면 좋잖아요. 그래서 과식을 할 것 같을 때, 아, 내가 배부르고 났을 때 정말 짜증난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어, 상기하고 꼭 기억하시는 건 어떨지 제가 한번 제안 드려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